자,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분이 이렇게 컴퓨터로 틀니의 모양을 만들어서 이거를 이제 정밀 절삭 가공기계, 쓰리디 프린터가 아닌 절삭용 가공기계로 이제 틀니를 만드셨고요. 이거를 이제 입에 꼈을 때인데 보시면은, 자, 입에 넣어서 제가 손으로 빼려고 하는데 안 빠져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빠집니다. 손 떨린 거 보이시죠? 네. 요렇게 해야 빠져요. 안녕하세요. 치덕후티비 이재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틀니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특히 이제 오늘 이야기할 틀니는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바로 디지털 틀니입니다. 어, 환자분들께서 느끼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치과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치료에서 기존의 사람의 손으로 했던 것들, 흔히 말하는 아날로그 기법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컴퓨터와 기계로 만드는 방법인 디지털 기법으로 바뀌고 있는 중이에요. 그 중에서도 오늘 이야기할 틀니는 그런 어떤 변화가 가장 크게 체감이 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저는 사실 디지털 틀니를 아주 오래전부터 연구하고 이거에 관한 발표도 하고 강의도 하고 또 회사들과 이 디지털 틀니를 어떻게 실제로 이제 활용이 가능하게 저희가 워크플로우라고 전문용어로 표현하는데요. 이 치료 과정을 수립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협업을 해왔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거는 정말 빙산의 일각이고요. 제가 이제 보통 임시 틀니라고 하죠. 실제 최종 틀니가 들어가기 전에 혹은 이제 임플란트 환자분들 중에 치아가 하나도 없는데 바로 치아를 올릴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뼈 이식을 해야 된달지, 잇몸뼈가 너무 안 좋아서 어느 정도 아무는 기간이 필요하달지, 이럴 때 활용하는 임시 틀니들인데요. 오늘은 이제 이런 디지털 틀니가 주는 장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디지털 틀니가 이제 가장 빛을 발휘하게 되는 경우는 사실 기존에 우리가 해왔던 기성 틀니를 완전히 대체하는 경우보다는 저희가 이제 병원에서 환자분들 진료할 때 생기는 그런 응급 상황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활용이 됩니다. 한 환자분 케이스를 보여드릴 건데요. 실제 케이스인데 병원에 틀니가 아예 세로로 갈라져서 이 부러진 틀니를 갖고 오셨어요. 이런 경우에 우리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뭐가 있겠어요? 붙여드린 것밖에 없겠죠. 하지만 그런 강력 접착제나 이런 본드로 붙였을 때 우리가 씹는 힘이 너무 세기 때문에 본드로 붙인 틀니는 그냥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드릴 것인가 라고 했을 때 디지털 틀니가 아니고 아날로그 기공 방식으로 했을 때는 이 과정이 매우 오래 걸립니다. 본을 뜨고 그 다음에 그 본을 뜬 그 모델을 가지고 우리가 수작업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틀니의 모양을 만듭니다. 막 밀랍 같은 걸로. 그런 다음에 그거를 거푸집에 넣어서 잇몸 모양의 플라스틱을 주입하고 그다음 치아 모양의 치아들을 그 거푸집에 넣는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빨라도 이박 삼일, 삼박 사일 이렇게 걸리지만 디지털 틀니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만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첫 번째는 이 컴퓨터로 기존에 본을 떴던 걸로 대신합니다. 이 본을 뜨고 이 석고를 붓게 되면은 그 과정에서 시간이 많이 소비가 되는데 컴퓨터로 직접 스캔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시간이 좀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줄어든 시간 이외에 틀니의 모양을 만드는 과정에서 우리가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컴퓨터 프로그램이 정말 눈부시게 발전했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는 급할 때는 정말 딱 열어서 임시 틀니 같은 경우는 한 십 분 정도에서 십오 분 정도면 그냥 모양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럼 그렇게 만들어진 가상의 모양을 저희 치과에는 장비가 정말 많은데요. 정밀 가공 장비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밀링기와 뭐 쓰리디 프린터가 있는데, 특히 이제 요즘 각광을 받는 건 쓰리디 프린터겠죠. 이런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하게 되면 인체에 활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치과용 치아 소재가 있어요. 그 임시 치아 소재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틀니를 바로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맘먹고 빨리 만들면 이 전체 과정이 총 제작 시간이 거의 한 시간 이내에도 끝나는 거죠. 그래서 틀니가 부러져서 왔다. 자, 어떤 치과는 이거를 본을 뜨고 가공을 다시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본만 뜨고 가시고 다음번에 오셔가지고 또 제작 과정이 걸립니다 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저는 집에 가서 뭘로 밥을 먹나요 라고 하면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이 뭐 죽을 드셔야 됩니다, 아니면 틀니가 없는 채로 쓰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되지만, 디지털 틀니를 만들 수 있는 치과 같은 경우는 이야기가 다른 거죠. 조금만 앉아 계세요. 바로 저희가 새 임시 틀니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면에서 디지털 틀니가 이제 정말 환자분들께 많은 장점을 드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디지털로 만든 틀니는 정말 잇몸과 쫙 잘 붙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는 이분이 이렇게 컴퓨터로 틀니의 모양을 만들어서 이거를 이제 정밀 절삭 가공기계, 쓰리디 프린터가 아닌 절삭용 가공기계로 이제 틀니를 만드셨고요. 이거를 이제 입에 꼈을 때인데 보시면은, 자, 입에 넣어서 제가 손으로 빼려고 하는데 안 빠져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빠집니다. 손 떨린 거 보이시죠? 예. 요렇게 해야 빠져요. 자, 이렇게 이제 강한 흡착력을 보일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디지털로 만든 틀니들 같은 경우는 이 덩어리를 저희가 정밀하게 깎아서 만들기 때문에 이 더 이상 뭐 이 플라스틱이 줄어들거나 늘어들거나 하는 그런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디지털로 만든 틀니들은 입안에 꼈을 때 이렇게 훌륭한 빨판 같은 흡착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 이렇게 디지털 틀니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기존에 써오셨던 틀니가 너무 헐겁고 잘 안 맞는 경우, 혹은 갑작스럽게 틀니가 망가지거나 틀니를 잃어버리셨다든가, 그래서 나는 그런 기존의 틀니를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을 허비하고 싶지 않다, 병원에 와서 하루 만에 틀니를 만들어서 입에 끼우고 가고 싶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디지털 틀니가 훌륭한 만족도를 드릴 수 있다라고 저는 자부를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저희 미래로 치과에 연락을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치덕후티비 이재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